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삼 절 말씀부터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권자가 이루실 완전한 구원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벨론의 삼 대 범죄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 죄는 어제 나누었던 교만이었죠. 바벨론은 주변국에게도 교만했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꺼내드신 분노의 무기로 인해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벨론의 두 번째 죄는 선민을 향한 학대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자녀들을 학대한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부터 삼십칠 절 말씀을 보면 칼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칼의 심판이 바벨론에게 있을 거란 이야기이죠. 세 번째 죄는 우상숭배입니다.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습니다. 바벨론은 우상의 나라였습니다. 그들은 인신제사를 드릴 뿐 아니라 상식과 인륜에서 벗어난 제사법을 가지고 있었죠. 그뿐 아니라 우상을 섬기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척이나 괴롭게 했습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성경인물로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다니엘과 세 친구가 있죠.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유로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기도 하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풀무불 속으로 던져 넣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바벨론을 향해서 하나님은 바벨론의 심판 계획을 직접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성취하실 것이라고 사십일 절 말씀부터 사십육 절 말씀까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에 들리리라 하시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조 때에만, 창조 때에만 일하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구약 시대에만 일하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곤란한 생활을 하고 있는 바로 이 시대에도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주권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저는 믿음과 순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환경은 어렵지만 믿음을 보여드리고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범죄한 바벨론에게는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없고 하나님의 심판이 내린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을 보여드리며 살아갈 것을 오늘 가르쳐 주셨는데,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이러한 아름다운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